수능문제 육 번입니다. 일단 가, 가는 겨울에 일어나고 있으므로 대설입니다. 그리고 나와 다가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보통 <laughs> 여름 시작할 때 호우가 먼저 온 다음 태풍이 오고, 호우는 한 번에 많이 오는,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오는 형태를 띠고 있으므로 나는 호우이고 다는 태풍입니다. 그리고 A를 보시면 양이 많은 양의 눈을 내리는 것, 이것은 바로 대설이죠. 여기서는 열대성 저기압, 그리고 풍수해를 일으킨다. 그러므로 B는 태풍이죠. C는 장마전선이 정체, 정체한다. 장마전선이 정체하면 비가 많이 오겠죠. 그래서 C는 호우입니다. 그래서 연결해 본다면 가는 대설 A, 나는 호우이고 C, 그리고 다는 B이고 이 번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수능문제 칠 번입니다. 어, 자, 여기서에서 출제자의 의도는 여기가 상류이고 여기가 하류 쪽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감익공유 하천이고, 그리고 이 자료를 보면 중사, 중류층, 중층 그리고 하류에서 나타나는 그런 그림이 보이죠. 우선 바로 문제로 가면 음, <laughs> 다시 죄송합니다. 그 가나다하고 A, B, C, D를 먼저 분석하고 가겠습니다. 가는 하천의 상류, 여기 왼쪽에 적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림에서 볼 수 있듯 하천의 중하류, 그리고 다는 하구입니다. 그리고 A는 하한단구, 감익공격 하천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하한단구이고, B는 자연제방, C는 배후습지, 자연제방보다 뒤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D는 삼각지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일, 이, 삼, 사, 오를 풀어본다면 일. 하천의 <laughs> 상류는 하구보다 하방 침식이 활발하다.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아니, 맞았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 이 번부터 왜 틀렸는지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천의 중하류는 하천 상류보다 하상의 해발고도가 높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하상의 해발고도는 그 물의 바닥을 의미하는데 애초부터 가가 하초의 상류, 상류이므로 해발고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보다가 틀렸습니다. 삼 번 삼각주는 하천 퇴적물의 공급량이 적고 조차가 큰 하구에서 잘 발달한다. 조차가 큰 하구에서 잘 발달하지 않죠. 조차가 작은 하구에서 발달합니다. 하안 단구는 배후습지보다 홍수지 범람에 의한 침수 위험이 높다. 이것은 반대로 뒤바뀌었습니다. 배후습지와 하안단구는, 하안단구는 이렇게 계단식이고 배후습지는 어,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강가이고 여기가 배후습지이어서 훨씬 배후습지가 침수될 위험이 높습니다. 오 번 자연제방은 배후습지보다 토수, 토양 배수가 불량하다. 이것은 뒤바뀌었습니다. 배후습지가 더 불량하죠. 왜냐하면 자연제방에서는 농작물도 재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그 백지도를 잘 외운 사람이라면 매우 쉽게 풀 수 있을 텐데 못 외운 사람은 좀 어려웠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은 오른쪽에 지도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는 군산이고요. 여기는 남원, 여긴 여수, 여기 조그만 곳은 목포입니다. 어, 여기서 출발해서 광주광역시청으로 가는 길 찾는 일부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갔을 때 지나가는 도시의 이름을 찾으면 됩니다. 여기서 순창, 담양이라 했으므로 문제에서 순창은 여기 있고 담양은 여기 있으므로 가는 남원이 됩니다. 그리고 부안하고 고창, 이것은 잘 모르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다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순천, 순천은 여수 바로 왼쪽 위에 있죠. 순천만도 유명하고 그러므로 순천만을 보고도 여수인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에 전라 그 전라 남 전남도청이 있는 무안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뚫고 지나가는 라는 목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남, 나는 군산이 됩니다. 이렇게 백지를 외우셔야 자료 분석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 번부터 보시면 다에는 춘향전의 배경이 되는 광한루원이 있다. 이것은 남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라에는 대규모 완성형 차량 조립 공장에 입지해 있다. 이것은 군산에 있습니다. 가와 다에는 모두 람사르 협약에 등록된 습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에 없고 다에도 없습니다. 이것은 남원에, 아, 다에는 있는데 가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가 틀렸기 때문에 틀렸고요. 사 번 나와 라는 군산과 목포에는 모두 하굿둑이 건설되어 있습니다. 맞습, 이건 정답입니다. 우리나라 하굿둑은 군산, 목포, 부산 이렇게 세 군데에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모두 국제공항에 입지하여 있다. 국제공항은, 국제공항은 외운 사람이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모두 국제공항이 입지하지 않습니다. 국제, 우리나라 국제공항은 인천, 서울, 김해, 제주, 대구, 청주, 양양, 무안에 입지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